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의 GLC 350e 4MATIC입니다. 이 차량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2018년 최초 등록된 2019년형 약 38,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럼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상태도 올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인데요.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겠습니다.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은 약 6.5mm 나오네요. 약 80%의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머플러 보시면 머플러도 손상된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안쪽으로 현가장치 보시면 코일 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코일 스프링과 댐퍼, 리어 활대링크까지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 들어가면서 바디 프레임 보시면 커버 잘 장착되어 있어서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실 건데요. 현재 커버 탈거해 놓은 상태입니다. 미션 쪽부터 보시면 누유 흔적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약간의 먼지는 있지만 누유 흔적은 전혀 없는 것 보실 수 있겠고요. 커버 안쪽으로 엔진 쪽도 보시면은 엔진 오일 팬 역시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없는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등속 조인트 그리고 앞쪽으로 웜 기어도 찢어진 부분 없는 것 보이고요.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손상 부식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tread는 약 5mm 정도 나오네요. 약 60%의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컨디션 성능 기록부에서 보셨다시피 훌륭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85% 나옵니다. 이 차량 약 8,500km 정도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냉각수 보시면 양쪽으로 있는데요. 왼쪽 편 거는 카메라 각도상 잘 보이지 않으실 수 있는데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오른쪽 역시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커버 안쪽으로 보시면 브레이크 오일 있는데요. 브레이크 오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뚜껑 열어서 보시면 적정량 깨끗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굉장히 훌륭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보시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토 스캔 진행해 놓은 상태인데요. 보시면은 엔진과 미션 모두 오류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른 어떤 부분에서도 오류 코드 없이 에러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를 통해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38,877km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기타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하나씩 살펴보면요. 먼저 정면에 보시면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려와서 디스플레이 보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영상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고 around view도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더 내려와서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핸들 옆쪽에 버튼 시동, 그리고 핸들에 paddle shift, 핸들 왼편에 핸들 열선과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주차감지 센서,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아래쪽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장착되어 있고요. 도어 쪽 보시면 1열 전동 시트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됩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는 전좌석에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천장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조용하고 부드럽게 개방감 좋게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 상태도 보시면 거의 준세차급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대시보드부터 보셨을 때 크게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굉장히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역시 손상 없이 깨끗하고요. 센터 fascia 부분도 지워진 버튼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도 마찬가지로 거의 새 것처럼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요. 시트와 도어 트림 역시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굉장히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보다 자세한 실내 모습은 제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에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흠집이나 스크래치, swirl mark 없이 굉장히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헤드라이트 역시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릴과 범퍼 쪽도 보시면 파손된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옆쪽으로 오셔서 휠 컨디션 보시면 휠 컨디션도 매우 준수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프론트 휀더부터 사이드 미러와 도어 쪽 쭉 보실 건데요. 프론트 휀더부터 보셨을 때 흠집 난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요. 사이드 미러 역시 파손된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도어 쪽도 문콕 자국이나 흠집 없고요. 사이드 스텝까지 말끔한 모습 확인됩니다. 리어 휀더도 역시 깨끗하고요. 뒤쪽으로 오셔서 tail lamp 깨진 부분 없고요. 범퍼와 트렁크 부분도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옆쪽으로 오셔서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쭉 보셨을 때 마찬가지로 문콕 자국이나 눈에 띄는 큰 흠집 전혀 없고요. 아래쪽 사이드 스텝도 마찬가지로 파손 없이 말끔한 모습 보여집니다. 사이드 미러와 프론트 휀더까지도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외관 준세차급으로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의 GLC 350e 쭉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하부부터 외관까지 A급 상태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으로서 연비도 뛰어난 차량이니까요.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